드론 교육의 전문적 접근, 이십일 세기 교육 현장에서의 중요성 및 기대 효과. 드론 기술은 과거 수십 년 동안 주로 군사 목적으로 개발되었으나 최근 몇 년 사이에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교육 분야에서의 활용도가 두드러지며 학교, 교육기관, 그리고 연구기관 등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 드론 교육의 진화와 중요성. 드론 교육은 단순히 조종 기술을 넘어서 학생들에게 공학, 로봇학, 프로그래밍, 그리고 과학기술 엔지니어링 수학, 스템 교육의 기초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교육은 창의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교육 현장에서의 드론 활용, 실외 교육 활동, 학생들의 창작 활동, 그리고 팀 기반의 프로젝트 수행 등 다양한 활동에서 드론은 학습 도구로 활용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이론적 지식뿐만 아니라 실제 활용 능력도 키울 수 있습니다. 삼. 드론 교육의 기대 효과. 드론 교육은 학생들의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협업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실생활에서 직면하는 문제에 대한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며 이십일 세기의 기술 혁신과 산업 발전에 기여할 인재를 양성합니다.